안녕하세요, 가온입니다. 레버리지 투자를 하면 음의 복리, 볼드래그, 레버리지 디케이 등의 용어들을 꼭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항상 레버리지는 녹는다, 위험하다 등의 부정적인 이야기가 뒤따라옵니다. 참 지겨운 이야기입니다만 그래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기 위해 이번 영상에서는 레버리지 투자 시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백테스트 방법입니다. 먼저 1배수 주가에 맞춰 1배수와 3배수의 변동 퍼센트를 구합니다. 이 변동 퍼센트를 이용해 3배수의 주가를 구해줍니다. 이후 횡보는 1 상승과 1 하락 반복, 하락은 2일 하락과 1일 상승 반복, 상승은 2일 상승과 1일 하락 반복하는 것으로 설정합니다. 백테스트 주가 설정이 끝나면 30거래일 횡보, 30거래일 상승, 50거래일 횡보, 30거래일 상승, 30거래일 하락, 30거래일 상승, 50거래일 하락, 30거래일 상승, 21년 고점에 투자하는 경우로 나눠 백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백테스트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30거래일 횡보, 30거래일 상승하는 경우입니다. 거치식을 봐도 적립식을 봐도 3배 레버리지가 1배수보다 큰 수익률을 얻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횡보 기간을 좀 더 늘려보겠습니다. 30거래일 상승보다 약 1.7배 더 긴 50거래일 횡보를 가정해 보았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거치식과 적립식 모두 3배 레버리지가 1배수보다 큰 수익률을 얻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혹시나 1배수 가격 횡보가 아닌 변동 퍼센트가 횡보하면 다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위해 변동 퍼센트로 횡보, 상승을 설정하여 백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자면 변동 퍼센트로 횡보하는 경우엔 1배수라도 주가가 녹습니다. 다만 3배 레버리지가 더 큰 손실이 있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횡보할 때 1배수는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점 꼭 이해하고 넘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르게 이야기해보면 1배수는 안전하다 보다 1배수가 3배수보다 안전하다 라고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동 퍼센트로 횡보하고 상승하는 백테스트의 결과를 봐도 거치식과 적립식 모두 3배 레버리지가 1배수보다 큰 수익률을 얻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횡보 상승이 아닌 하락 후 상승은 어땠을까요? 먼저 30거래일 하락, 30거래일 상승하는 경우입니다. 하락장에선 거치식의 경우 엄청난 손실을 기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립식의 경우 하락장을 겪더라도 3배 레버리지가 1배수보다 큰 수익률을 얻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하락 기간을 좀 더 늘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락 기간을 좀 더 늘리면 거치식의 경우 처참한 수익률을 기록합니다. 하지만 적립식의 경우 더 긴 하락장을 겪더라도 여전히 3배 레버리지가 1배수보다 큰 수익률을 얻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 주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3배수의 주가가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그 스케일을 적용 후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치식의 경우 추가 매수를 하지 않기에 주가가 떨어지고 올라갈 때에 평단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적립식의 경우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더 낮은 금액으로 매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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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매수합니다. 그러면 평단은 계속하여 낮아지고 낮아진 평단으로 인해 주가가 상승할 때 큰 양의 복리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도 1배수 가격 하락이 기준이 아니고 변동 퍼센트 기준으로 하락하면 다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위해 변동 퍼센트로 하락, 상승을 설정하여 backtest를 진행해 봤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거치식으로 투자하면 망하고 적립식으로 투자하면 레버리지 투자가 1배수 투자보다 더 나은 성과를 얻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혹시나 하락장이 길지 않아 이런 결과가 나온 것 아닌가? 라고 이야기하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 100거래일 동안 하락을 하고 50거래일 동안 상승을 한 경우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4, 5개월을 내리 하락한 것이며 1배수 거치식 투자 기준 제일 낮은 수익률은 마이너스 83.86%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거치식으로 투자하면 망하고 적립식으로 투자하면 레버리지 투자가 1배수 투자보다 더 나은 성과를 얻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더 긴 하락장을 겪었는데도 3배수가 1배수보다 더 빨리 원금을 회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낮아진 평단으로 인해 주가가 상승할 때 누리는 양의 복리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하락장을 겪었던 21년 말의 주가 기록으로 backtest를 진행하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21년 TQQQ 고점은 2021년 11월 19일이었습니다. 이때 투자를 시작하여 2023년 8월 31일까지를 투자 기간으로 잡고 QQQ와 TQQQ의 backtest를 진행해봤습니다. 이 기간은 하락장 기간이 상승장 기간보다 긴 시기입니다. 또한 QQQ의 경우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조건으로 설정했습니다. 21년 고점에 투자하는 경우 거치식에선 TQQQ가 하락한 만큼 상승하지 못하고 QQQ에 비해 형편없는 수익률을 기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립식을 보면 앞에서 확인했던 내용과 같이 TQQQ의 수익률이 QQQ의 수익률을 넘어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최종 수익률을 잠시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적립식 투자의 경우 횡보장과 하락장을 겪더라도 이후에 상승장이 찾아온다면 그동안의 손실을 충분히 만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번 영상의 backtest뿐만 아니라 이제까지 진행해봤던 이전 backtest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심한 하락장과 횡보장을 겪은 닷컴 버블과 금융위기 시기의 금리와 수수료를 적용한 결과에서도 일본의 30년 횡보 기록에 적용한 결과에서도 말이죠. 정리하자면 하락장과 횡보장에서는 1배수나 3배 레버리지 모두 녹습니다. 물론 3배 레버리지가 더 큰 손실을 봅니다. 하지만 3배 레버리지 적립식 투자이고 주가의 우상향이 존재하는 시장에서는 낮아진 평단가로 인해 양의 복리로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 더 큽니다. 그러니 시장의 우상향을 믿는다면 레버리지 투자를 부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없습니다.
단 적립식 투자 또는 본인만의 레버리지 헤지 방식을 정한 뒤 투자를 해야 합니다. 무지성 거치식 투자는 절대 금지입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